예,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예, 금일도 정신없이 움직인 하루였어요. 지금 테마주들의 순환매 과정이 굉장히 빠릅니다. 어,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게 대선 인맥주에서 정책주로 넘어가는 시점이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역시나 이제 오늘 움직임 자체를 보게 되면은 어, 대선 정책주들의 모습이 어, 강하게 상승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우선 요거 네이버 카페에서 예, 모두의 금융 예, 네이버 카페에서 오늘 움직였던 종목들 차트하고 기사 올려놓은 거 한번 같이 살펴보고 어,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윤석열 관련해 가지고 좀 강도 높은 발, 발언을 하고 있어요. 아주 날이, 날이 선 모습인데, 어, 지금 여권을, 여당을 향해서 이제 부패, 무능 정권의 집권 연장을 막아야 한다. 아마 이런 식으로 뭐 정권 교체 이루겠다. 엄청 강하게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관련한 정책주들, 뭐 정책주 같은 경우에는 공통으로 다 포함이 되기는 하는데, 우선 살펴볼게. 예, 일자리 관련한 종목이 좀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우선 아이비김영하고 아시아경제 두 개가 상한가를 갔었는데 아시아경제가 이제 상한가가 풀려버렸어요. 어, 그리고 이제 가장 강하게 움직였던 거는 이제 일자리 관련해서 아이비김영이 제일 많이 움직였고, 그 다음에 뭐, 뭐 다른 종목들이 있는데 뭐 윌비스나 뭐 이퓨처, 메가엠디, 비상교육 뭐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 이제 후발주자로 많이 올라오지 않은 종목들, 그런 종목 찾아가지고 이제 좀 저점 부분에서 타점을 잡아본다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차트 관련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알아보는 걸로 하고, 그 다음으로 역시나 이제 자연과 환경, 도시재생 관련 테마로 엮여 있죠. 정책주로. 그래서 요거 자연과 환경 금일 상승폭이 많이 컸었는데 막판에 이제 쭉 눌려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음봉으로 마무리를 한 모습인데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고점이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나왔거든요. 좀 많이 밀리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밀렸어도 차트상으로는 지금 지지받아야 할 부분들은 지지를 받고 차트가 크게 무너진 모습은 아니니까 요것도 주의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자연과 환경 그리고 누리플랜, 웹스 요 정도 해서 사-, 차트 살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저출산 관련해서 얘기를, 예, 저출산 관련해서 종목들이 움직였는데, 역시나 뭐 저출산 하면은 최근에 많이 움직였던 종목이 이제 뭐 캐리소프트랑 아가방 두 종목이 있죠. 예, 캐리소프트는 예, 장 십육 퍼센트 정도의 마무리가 된 상황이고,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그대로 밀린 모습이에요. 하지만 요거 최근 차트 모습을 보게 되면 양봉이 양봉이 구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슈팅 이후에 단기적으로 눌리는 모습인데, 어, 지금 전에 요 음봉 거래량 터진 요 음봉 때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으로 보이니까 요놈도 눌린 부분 잘 잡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게, 예, 게임 관련주. 예, 금일 뭐 펄어비스도 상승폭이 많이 좋았는데, 어, 카카오 게임즈도 그렇고 오늘 뭐 게임 관련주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음, 예, 보성파워텍, 요거 원전 관련해 가지고 이제 움직인 건데, 어, 원전 관련한 종목이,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야당에서 지금 원전 없이 어떻게 탄소 중립을 이루냐, 가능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날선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대선 가까워지는 와중에 지금 정권 막판에 지금 레임덕 부분에서 이제 원전 관련해서 좀 강하게 발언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원전 관련한 종목들도 단기간에 죽지 않는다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해서 눌린 부분 차트 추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금일 가장 강하게 움직였던 게 보성파워텍인데, 역시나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박스 레벨대를 올려놓고 지금 저점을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전에 이제 저항받았던 부분을 이제는 지지를 받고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고점 갱신하는 거는 어렵지 않을 걸로 보여지고요. 원전 관련해서는 뭐 보성파워텍, 그리고 한전산업, 뭐 일진파워, 그리고 우리기술, 이렇게 좀 차트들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전 관련한 종목들도 예, 조만간 차트 정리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뭐 예, 이재명 관련한 종목인데 이스타코, 예, 기본주택 관련한 이제 정책주예요. 지금 요놈이 금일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상승폭이 지금 많이 커요. 뭐 다른 종목들도 있긴 한데, 어, 요것도 좀 눌린 부분 잘 캐치하셔서 기다렸다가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선 대선 정책주 같은 경우에는 어, 상승폭이 좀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정책주들이 많이 올라온 종목들은 뭐 지금 벌써 많이 올라왔지만 아직 그래도 올라갈 폭이 많이 남아 있다고 생각이 되니까 그것도 좀 시간 되는 대로 영상으로 정책주 정리 한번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엔테레스, 예, 메타버스 관련한 종목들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뭐 대장의 옥석 가리기가 나오는 모습인 것 같아요. 뭐 장 막판에 많이 밀려가지고 예, 오 퍼센트로 마감을 하긴 했는데 역시나 이제 뭐 상승 초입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이것도 이제 뭐 지속적으로 이제 메타버스 관련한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 우선 뭐 차트적으로 볼 때 뭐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 예, 뭐 덱스터도 많이 올라온 상황이긴 한데 어, 꾸준하게 좀 추적하면서 전에 저항대 부분에서 눌림 나오면은 어, 좀 주의 깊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진단키트 관련해서 종목들이 좀 움직이긴 했는데 장 막판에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요거 예, 진단키트 관련한 종목들 지금 휴마시스만 상승폭으로 마무리가 되고 나머지 종목들은 좀 하락을 하고 보합권으로 마무리를 하는 모습인데, 역시나 지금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좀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 진단키트 관련한 종목들도 지금 구간 조금 더 눌린다면은 진입 타점 잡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피에이치씨 같은 경우에 잠시 차트를 보고, 예, 금일도 이제 뭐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그동안 좀 내려온 폭이 많이 크긴 하죠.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설거지 파동으로 올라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일 년 이동 평균선 근접해 오는 상황이라서 일 년 이동 평균선 부근에서 어, 적당히 캔들 움직이는 모습 확인하시고 비중을 조금 축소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그리고 이제 오늘 인맥주 관련해서 움직였던 종목은 이제 최재형 관련한 종목들인데, 어, 윤석열이 뭐 최재형 관련해서 발언을 했어요. 참 높으신 분이다 뭐 그런 식으로 발언을 했는데, 어, 이것도 당일은 이제 이루원이 이제 강, 가장 강하게 상승한 모습이에요. 하지만 지금 인맥주 관련해서는 많이 어려운 상황이라서 정책주로 넘어가는 시점이라 어, 웬만하면 인맥주 쪽으로는 접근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기존에 인맥주가 상승하던 그런 파동을 다시 한번 노리고 진입을 하신다면은 예, 눌린 구간에서 많이 버티기가 힘들 거예요. 눌러줄 때 굉장히 큰 폭으로 누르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윤석열 관련한 종목들도 보시게 되면 대부분 다 인맥주들 보시게 되면 하락폭이 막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재명 종목들도 마찬가지지만 예, 상승을 하더라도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폭이 대부분 있거나 이제 보합권으로 마무리한 종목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대선 테마주 바라보실 때 정책주로 바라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장 막판에 뉴스가 떴는데 이제 에스티엑스 그룹 관련해 가지고 이제 좋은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예타 조사를 최종 통과를 했답니다. 예, 한국형 친환경 선박, 예, 그린십 케이가 이제 추진이 된다는 소식에 지금 에스티엑스 그룹이 많이 상승을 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거 차트 모습을 보게 되면은 예, 에스티엑스 중공업도 지금 강하게 사-, 상한가 돼 있고, 그리고 에스티엑스 엔진도 강하게 올라왔고요. 그리고 에스티엑스도 강하게 올라왔고, 세계 차트 모습이 다 비슷하죠. 지금 요놈들도 이제 파동 그어 보면은 요 정도면 한 오, 음, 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 구간에서 되돌림이 나온 걸로 보이는데, 요것도, 어, 차트상으로 한번 자리 찾아서 지-, 진행해 보는 걸로 하고요. 어, 뭐 그래서 계속 그래요. 최근 모습을 보게 되면은, 어, 대선 정-, 대선 테마주들 순환매 과정 이어지는 상황이고, 나머지 이제 개별주 정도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 결국에는 지금 시장에 있는 돈이 대선 테마주로 엄청나게 몰리고 있다는 거죠. 그것도 이제 정책주로 넘어가는 시점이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영상으로 정책주 관련해 가지고 다뤄보는 걸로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 네이버 카페에서 이제 관심 차트로 가져온 종목이 있는데 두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일자리 관련한 종목들인데, 예. 예, 티에스, TS인베스트먼트 가져왔어요. 우선적으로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트를 보고 진행을 할게요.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지금 돌린 구간이 여기 상승한, 상승하고 이제 눌려, 눌렸던 저점 부분에서 고점까지 파동을 잡았을 때 지금 칠십팔 점 육 퍼센트 구간까지 되돌림이 나오고 이제 상승폭을 이어가려는 모습이에요. 또 때마침 이제 대선 정책주에도 이제 같이 포함이 되는 종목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상승 이후에 칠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분을 반납했어요. 그럼 이제 요, 요 놈이 어디가 이제 올라올 때 저항대로 작용할지 그걸 한번 알아볼게요. 이렇게 내려보시게 되면은 지금 요 고점에서 저점까지 파동을 그었을 때 어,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구간에서 지금 저항대가 형성이 된 모습이에요. 이십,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구간까지 올라오고 나니까 밑으로 빠지고 또 밑으로 빠지고, 그리고 이제 금일은 꼬리를 달았지만 그래도 저점을 높인 모습이죠. 이거 조만간 얼마 안 돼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구간까지는 예, 무리 없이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선 지금 눌린 구간이니까 요거 차트 눌린 구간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들고 계시는 분들은 요거 삼, 사천칠백 원에서 오천 원 부근 반응하는 모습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단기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좀 더 길게 보실 분들은 계속해서 이제 차트 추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차트 모습은 그래요. 이제 저, 저점에서 고점까지 상승을 한 이후에 차트는 이제 가격, 가격으로 조정이 오죠. 예, 가격 조정이 온 이후에 이제 기간 조정을 이렇게 거칩니다. 그리고 나서 기간 조정 구간에서 이제 그 시장에 테마가 다시 돌아오거나 수급이 붙으면은 다시 상승을 해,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아주 이상적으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지금 거쳤습니다. 제가 볼 때는 상승 초입으로 보이는데 요놈도 계속해서 차트 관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뭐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은 요 밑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차트 분석한 거를 요거 같이 보시면서 찾아보시면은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매, 어, 거의 매일 했던 내용들이 또, 또 해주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크게 어렵진 않아요. 자주 들으시면은. 어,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볼 게 윌비스예요. 요게 이제 뭐 캐리스포트하고 맥락은 비슷한데 어쨌든 요 차트 모습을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일자리 관련 이제 정책주인데 지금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구간에서 예, 가격으로 조정 나오는 구간이 짧았어요. 계속 어, 상승하고 가격 조정 짧게 나오고, 그리고 요 박스 구간 하단 지지라인 상단 저항 구간을 뚫어 올려 놓으니까 이제는 박스 레벨을 다음 단계로 높여놓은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차트 모습 보게 되면은 여기 박스 하단 부분 여기 지지를 받고 상단 부분 저항받는 모습이에요. 역시나 대선 정책주로 편입이 된 상황이니까 요거, 요 놈은 이제 대응을 하실 때 박스 하단 부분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상단 부분 돌파 이후에 요 꼬리 부분 위에 박스 상단에 나와 있는 요 꼬리 부분을 잡아먹고 재차 상승할 수 있는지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박스 상단하고 하단, 지지하고 저항 부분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모습 계속 차트 관찰하시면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모습을 보게 되면은 이제 계단식으로 이제 상승하면서 짧은 가격 조정 구간을 가져오고, 예, 박스 구간에서 이제 거래, 거래량과 지지 이제 저항대를 계속해서 추적을 하신다면은 분명히 눌린 구간과 좋은 추세를 예, 타깃으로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놈도 자세하게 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카페로 오셔가지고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예, 고생들 많으셨어요. 저는 또 내일 영상 올려드릴 거 있으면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